골반이 멈추지 않아요. 골반이 안 멈춰. 내 동생. <laughs> 골반이 안 멈춰. 친구들을 왕으로 세우면 안 돼. 죽일 버려, 죽여버리자. 골반이 멈추지 않아.
눈이 내 목숨을 드리고 있어. 기다려, 기다려. 와, 정말 무섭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와, 정말 무섭다.
죽었어요.
예!
예! 예! 예! 골반이 안 멈춰!
왕이 됐다. 오케이, 이제 당파 싸움은 지긋지긋하니까 없애버려. 평책을 실시하겠다. 화해. 화해.
때려쳐.
잘한다, 잘한다.
골반이 또 멈추지 않아.
조용히 해.
을 믿지 못하겠어. 골반이 멈추지 않아. 사도세자와 친하게 지내보자. 맞아, 나도 골반이 안 멈춰. 골반이 멈추지 않아. 유행하는 거잖아.
오늘부터 대리충정을 실시하겠다. 너가 알아서 하려고.
싫어요.
싫어. 싫어요.
어쩌고 저쩌고 정책을 실행하겠다.
골반이 안 멈춰. 골반이 멈추지 않아요.
아, 칙칙이
저기요, 살려주세요. 골반이 안 멈춰.
오빠가 날 왜 이렇게 미워하지?
골반이 안 멈춰요.
이혼하다, 이혼하다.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
집에서 사진이 있다고? 아, 아들은 마음에 안 드는데 손주는 정말 마음에 어, 드, 어, 드, 어 마음에 정말 정말 마음에 들 마음에 들어. 어, 어, 정말 귀엽지는 않지만 아하 정말 아 정말 똑똑한 걸 아하 아하.
나 죽어야 우리 아들이 살겠구나.
맞아요.
아, 사도세자를 뒤주에 가둬라. 빨리 가.
예. 골반이 안 멈춰. 아니, 골반이 안 멈추다. 골반 안 멈춰.
빨리 와.
나 저, 저 자식 마음에 안 들어.
얘, 얘 무거워서 부러지는 거 아니야?
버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너도 들어가.
너도 들어가. 안 돼.
이 새손을 잘 키워야겠어. 너가 다음 왕이야. 내 책 보고요. 아, 근데 이거 구려.
딴,
내가 왕 됐네.
저는 정의를 추구하는 사람이고요. 왜냐하면 사도세자가 자기 아들을 위해서 죽었기 때문이에요. 근데 골반이 멈추지를 않아요. 살려주세요.
어, 저는요, 질서를 발견하는 사람인데 왜냐면 영조가 나쁘겠어요. 아주 간단하죠?
저는 우상을 분별하는 사람인데 이유는 영조가 정조를 왕으로 세우려고 사도세자를 뒤주에 가뒀기 때문이에요.
저는 공동체를 세우는 사람인데요. 그 이유는 사도세가, 사도세자가 자신의 아들인 그 정조를 위해 자신이 희생한 것 때문이에요.
저는 우상을 분별하는 사람인데요. 이유는 사도세자가 자기 아들 위해
뇌를 살리기 위해 음, 좀 생각한 것 같기 때문이에요.
저는 종으로 섬기는 사람인데요. 왜냐하면 사도세자가 자기 아들 정조를 위하여 희생했기 때문이에요.
저는 공동체를 세우는 사람인데요. 왜냐하면 사도세자가 정조를 위해서 희생했기 때문이에요.
공동체를 세우는 사람이고요. 이유는 소론과 노론이 사, 사이좋게 지내라고 영조가 탕평책을 실시했기 때문이에요. 발음이 너무 구렸다.
저는 우상을 분별하는 사람인데요. 이유는 영조가 사도세, 사도세자라는 우상을 분별했기 때문이에요.